안녕하세요. 함께하는 교회, 교회 김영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팔일 화요일 내 영혼아 깨어나라 시간입니다. 오늘 성경은 시편 백사 편 일 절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심히 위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로 옷 입으셨나이다. 아멘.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에게 그렇게 이야기하죠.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자기가 자기에게 지금 말을 합니다. 여호와를 송축하라고. 제가 어렸을 때 읽었던 책 한 권이 생각이 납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암시라고 하는 책이었습니다. 자기암시라고 하는 그 책은 바로 자신이 자기에게 암시를 주는 겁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살아나야 된다. 나는 성공해야 돼. 나는 이대로 죽으면 안 돼. 라고 하면서 자기가 자기에게 강력한, 어, 암시를 주는, 강력한 주문을 거는, 자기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어, 고백과 또, 어, 그러한 세뇌를 자기에게 끊임없이 하는 겁니다. 제가 어렸을 때 읽었던 만화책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보면 어떤 굉장한, 어, 싸움을 잘하는 그러한 사람인데 그만 어, 비겁하게 뒤에서, 등 뒤에서 비겁하게 치는 어떤 사람에게 맞아서 거의 죽어갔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도무지 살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어, 숨도 쉬지 않고 거의 의학적으로는 다 죽었는데, 어, 끊임없이 자기가 내꺼리는 겁니다. 아니야, 나는 일어나야 돼. 나는 살아나야 돼. 라고 하는 그 강력한 삶의 의지가 그 속에 있었다는 거예요. 결국 그 사람은, 어, 살 수 없는, 의학적으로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했는데 결국 그 사람이 살아나요. 그 이유가 뭐냐면 자기에게 삶의 의욕이, 어, 자아의 욕구가 굉장히 강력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류의 만화와 책들을 제가 좀 읽은 적이 있는데, 어, 정말 대단했어요. 정말 저런 의지만 가지면 무엇인들 못할 것이 있겠는가라는 생각을 제가 좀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신앙생활을 시작하고 하나님을 믿으면서, 어, 그러한 책을 또 본 적이 있어요. 음, 능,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고 하는 부분, 바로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있는 그 구절이죠. 그 구절을 가지고, 어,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 어, 우리가 다 이겨낼 수 있고 뭐든지 못할 것이 뭐가 있느냐. 끝까지 내가 기도하고 끝까지 내가, 어, 애를 쓰면 하나님 반드시 축복하실 것이고 반드시 도와주실 것이다. 내가 다 이겨내야 된다 라고 하는 강력한 의지를 천명한 그런 책이었어요. 전에는 기독교 밖에서, 어, 그러한 강력한 의지를, 어, 주장하는 글이었고, 또 한 권은 예수를 믿는, 그래 예수를 믿으면서도 하나님 믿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강력한 자기 암시를 주는 그러한 어, 내용의 글이었죠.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나는 해낼 수 있다. 반드시 해내야 돼. 어, 나는 이것을 하고 말 거다 라고 하는 그 강력한 자기 자신에게 주문을 걸고 이루어내려고 하는 그 의지가, 그러한 신념이 강하면 강할수록 어, 반드시 뭔가를 이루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내용의 주장이었죠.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송축한다는 게 뭘까요? 내 영혼이 여호와를 송축하라는 거죠. 아까 이야기했던 그 자기 암시는 어디에다 하느냐? 그것은 자기의 정신에게 하는 겁니다. 자기 자에, 자아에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상관없는 내 육신의 지성과 내 육신의 감성과 내 육신의 인격에다가 그렇게 암시를 거는 거죠. 그래서 강력한 어, 그러한 의지와 신념과 어, 그러한 의지력이 있으면 뭐든지 다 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어떠한 메시지였죠. 그런데 오늘 성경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여호와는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심히 위대하시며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말을 하는 자기 암시와 성경에서 말씀하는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는 심히 위대하시다 라고 하는 이 개념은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꼭 똑같이 자기에게 말을 하는 것 같지만 앞부분은 자기 육신에게, 자기의 자아에게 말하는 거고 이거는 자기 영혼에게 말을 하는 겁니다. 자기 영혼이 하나님을 바라볼 것을 주문하죠. 전혀 내용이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알아보니 그런 자기 암시를 강조하는 집단이 있는데 그것이 다른 어, 일부 개개인 이란 사람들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것들을 주장하는 자가 있어요. 그게 누구냐? 바로 불교나 다른 종교단체, 그러한 자들이 자기 암시를 해요. 힌두교가 그렇고 불교나 힌두교나 뉴에이지를 주장하는 자들이나 또 이러한 기독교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변질된 기독교에서 그런 주장을 합니다. 자기의 육신을 바꿀 수 있다, 변화시킬 수 있다, 지성이면 감천이다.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하면 하나님이 왜 들어주지 않겠는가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런데 기독교의 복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여기 성경에서 보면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송축하는 겁니다. 내 영혼이 일어나야 되고 내 영혼이 깨어나야 되고 내 영혼이 송축해야 되는 것은 여호와인 겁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과 교통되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심히 위대하시다는 겁니다. 심히 위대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위대하신 것은 사람이 이루 다 헤아릴 수 없고 다 그것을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렇게 부족한 저 같은 자도 잠깐 깨달은 것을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 같은 자를 하나님이 쓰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솔직히 제가 입장을 바꿔놓고 제가 하나님의 입장이라면 저 같은 사람 쓰지 않겠습니다. 너무 부족하잖아요. 너무 형편없잖아요. 너무 부족하고 형편없고 보잘것없는 자를 왜 쓰겠습니까? 쓸 필요가 없죠. 왜 그런 자를 선택하고 왜 그런 자를 뽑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 같은 자를 뽑으셔서 하나님의 일을 맡기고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십니다. 참 이루 말을 할 수가 없죠. 그 하나님의 뜻은 너무너무 위대해서 너무 대단해서 정말 아, 우리가 이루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죠. 정말 실력이 있고 똑똑하고 머리 좋고 의지력이 있고 남들보다 탁월한 그런 사람들이 와서 하나님의 일을 좀 보태고 하나님의 일을 좀 도우면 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절대 그런 자들의 도움을 어 너가 나를 도왔구나, 어 너의 지혜가 좀 필요하다, 어 너가 인내력이 좀 좋구나, 너가 성품이 좀 좋구나, 나를 좀 도와야지, 너의 도움이 필요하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도움이 전혀 필요 없으신 분입니다. 또한 어떤 인간이라고 해서 부족하고 연약하다고 해서 너는 쓸데없어, 어, 너보다 더 대단한 자들이 많아 라고 하면서 외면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너무 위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필요해서 하나님이 부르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아끼시기에 불러주시고 오히려 그렇게 부족하고 연약하다고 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능력을 부으시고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의 보혈을 뿌려서 우리의 죄를 씻어서 우리를 하여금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예수가 필요합니다. 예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라고 하면서 매어 달리고 구걸하고 간절히 원하는 그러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힘을 주어서 그러한 자들이 생각을 바꾸어서 하나님과 교통하며 나가는 그, 그것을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너무너무 크고 높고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자기 암시를 통해서 내가 해낼 수 있는 것이냐 그렇게 하는 불교나 힌두교나 이 세상의 각종 종교들이나 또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서도 희한한 변질된 기독교의 그러한 사상을 주장하는 것들은 정말 거짓이고 위선이죠. 잘못된 것이죠. 그러나 내 영혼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내 영혼이 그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 그것을 깨달아갈 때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사랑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알아가고 깨달아갈 때에 우리의 영혼은 정말 감격하고 감사하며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우러러 나오는 마음, 하나님을 우러러 보고 싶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너무나도 위대하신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는 것 때문에 너무너무 죄송하고 그래서 눈물 흘리며 감격하며 감사하며 달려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다라는 거죠. 하나님 안에서 내 영혼이 깨어가고 일어나고 힘을 얻어가고 하는 것과 내가 자기 암시를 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냐, 나의 강력한 어? 의지와 자아가 있으면 뭔가를 다 이루어낼 것 같이 하는 그러한 자들과 너무나도 다르죠. 바로 니므롯 같은 자들이죠. 내가 이 세상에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강력한 의지를 가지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러나 하나님은 그 니므롯이 판을 치는 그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에게 갈대아 우르를 떠나가게 하시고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가셨던 것이 하나님. 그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 가시지 않았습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자기 암시를 통해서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온갖 세상의 신념과 자기 개발에 대한 그러한 책과 주장을 하는 그러한 사상들이 아닌, 내 영혼이 여호와를 찬송하고 여호와께 감사하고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를 의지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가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달아갈수록 나는 무능하고 부끄럽고 추하고 더럽고 형편없고 부족한 자이지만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감격하여 감사하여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나 자신이 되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 이 세상의 헛된 철학에 속을 뻔했는데 하나님의 그 놀라운 깊이 있고 오묘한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감격하며 오늘도 이 방송을 할 수 있는 제 자신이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다행한, 다행스러운지, 오늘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고 하나님의 도움을 힘입으면 내가 세상을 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지 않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 때문에 하나님이 얼마나 존귀하시고 위대하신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기 암시를 통해서 내가 뭔가를 해낼 것 같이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달아 아는 그러한 영혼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